피 한 방울 안 섞인 딸아이가 결혼식 전날 찾아온 이유가 충격이네요. 저에게 이런 날이 오다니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. 피 한 방울 안 섞인 딸아이가 결혼식 전날 밤 제 방문을 두드렸거든요. 손엔 양복 한 벌을 들고서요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그 애가 고2이던 해였어요. 저는 부동산 중개업으로 제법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재혼한 아내와도 행복했죠. 딸은 전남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였지만 저는 누구보다 그 아이를 아꼈습니다. 친아빠가 바람나서 떠났기 때문에 전 그 빈자리를 채워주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교통사고로 갑자기 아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. 딸은 멍하니 앉아있다가 조용히 말했죠.
이제 엄마도 없는데 저 혼자 살게 해주세요.
가슴이 철렁 내려앉더군요. 이제 와서 이게 무슨 소린가 싶었습니다. 아니야. 넌 내 딸이야. 끝까지 내가 지킬 거야. 꼭 낳아야만 부모가 되는 건 아니야. 가슴으로 낳는다는 말 알지? 넌 이미 내가 가슴으로 낳은 딸이야. 제 말을 듣고 딸이 고개를 떨궜어요.
아빠, 제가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.
그날 딸과 저는 손을 맞잡고 펑펑 울었습니다. 그 후로 저는 딸의 모든 걸 함께 했습니다. 대학 등록금, 자취방, 사법고시 준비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뒷바라지했죠. 그 아이는 밤새 공부했고 저는 그 곁에서 도시락을 챙기며 응원했습니다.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. 몇 년 뒤 딸은 사법시험에 합격했습니다.
아빠, 저 이제 변호사예요.
그 말 한마디에 참아오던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그때 느꼈습니다. 내가 진짜 아버지가 됐다는 걸요. 딸이 대형 로펌에 취직하고 결혼을 준비하던 어느 날 누군가 저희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. 양복 차림의 남자, 딸의 친아버지였습니다.
그 아이는 내 친딸이야. 당신은 아무 권리 없어. 당신은 남이라고. 그러니까 결혼식장엔 오지 마.
당신 바람나서 그 아이 버리고 떠났잖아요. 그런 사람이 이제 와서 권리를 찾겠다고요?
뻔뻔하다니 부모 자식은 천륜이야. 법적으로도 딸에 대한 권리는 나한테 있어.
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. 하지만 저는 아무 말 없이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. 결혼식 당일 저는 식장 뒤쪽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서 있었습니다. 그런데 웨딩드레스를 입은 딸이 천천히 제 앞에 다가왔습니다. 그 아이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. 아빠, 손잡아요. 같이 들어가요. 주위가 고요해졌습니다. 딸은 친아버지 앞에서 또렷하게 말했습니다.
제 아빠는 이분, 지금의 아빠 한 분뿐입니다.
딸의 단호한 말에 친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결혼식이 끝난 후 딸은 제게 말했습니다.
아빠, 저 이제 법적으로도 친부 관계를 정리했어요. 예전에도 지금도 아빠는 절 가슴으로 낳아주신 아빠뿐이에요.
20년의 세월 동안 쌓인 정이 그날 제 온몸에 느껴졌습니다. 사랑은 돌아오는 게 아니라 끝까지 지켜내는 겁니다. 제 딸의 선택이 옳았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